국내 퇴행성 관절염 환자 400만 시대. 건강한 걸음을 원하는 환자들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 그런 환자들의 무릎에 젊음을 되찾아주기 위해 매일을 고군분투하는 정형외과 최병선 교수가 있다. 오늘도 그의 치열한 하루가 시작된다. 소아별관의 이른 아침. 출근하자마자 쉴 틈도 없이 회의 준비에 나서는 최병선 교수다. 이제 곧 환자들을 위한 최병선 교수의 치열한 하루가 시작된다.
저희 무릎 팀끼리 연구 미팅이란 걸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전에 그 외래가 8시 반에서 9시부터 시작되는데 그 전에 회진 돌았다가 오전에 외래 12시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바로 수술 예정입니다. 환자 맞춤형 수술이나 환자 맞춤형 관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 그냥 무릎에 맞춰서 자기 무릎에 가장 적절한 어떤 치료 방법 아니면 수술 아니면 어떻게 하면은 그 관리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연구 미팅을 하는데 이게 뭐 예전에 뭐 다른 병원에서 나왔던 그런 논문들만 리뷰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저희가 하고 있는 연구들을 서로 논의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발전시킬 수 있는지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중에 오늘의 그 메인은 실제로 저희가 진료 볼 때 환자분들한테 설명할 수 있는 근거 자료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제 회의실 들어갔다가 다시 뵙겠습니다. 네.
언제나 환자를 먼저 생각하기에 해뜨기 전부터 뜨거운 정형외과의 아침이다.
아까 말씀드렸던 환자 맞춤형 그런 수술 관련해서 연구를 했는데 저희가 로봇 수술에서 어떤 환자한테 가장 적절한지 그런 통계 분석을 지금 진행하고 있어가지고요. 추후에 이제 발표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제 병동에 입원해 있는 환자들 이제 회진 돌러 갈 예정입니다.
회의를 마치고 찾은 환자병동. 피곤한 내색도 없이 환자들을 만나기 위한 준비를 하는 최병선 교수. 간밤에 혹시 문제는 없었는지 자신을 기다려준 환자 한 명 한 명 최선을 다해 살핀다.
환자분들은 주로 인공관절 수술 하신 환자분들이 많고 그 외에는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하셨는데 감염이나 다른 골절이나 이런 합병증 때문에 저한테 다시 재수술 받으신 환자분들이 또 있고 그 외에도 뭐 감염 때문에 수술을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인공관절 치환술 받으시는 환자분들이 많은데 주로 저한테 걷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 이런 분들이 많고, 실제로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원래는 걸을 때 너무 아파서 집에만 있었는데 수술하고 나서 여기 복도를 막 주변에 걸어 다니실 수 있게 되니까 되게 감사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고, 최근에는 저희 병원에서 로봇 수술을 하시게 되면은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빨리 회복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서 그런 면에서 조금 기억에 남고 있습니다.
눈 깜빡할 사이에 지난 오전 일정. 하루에도 수십 명 병원을 찾는 환자들을 맞이할 시간. 최병선 교수에게 있어서도 가장 중요한 때가 바로 이 외래진료 시간이다. 아픈 다리를 붙잡고 먼 곳까지 찾아와준 환자들의 절실함을 알기에 누구 하나도 허투루 돌려보낼 수가 없다.
최근에는 퇴행성 관절염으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이 되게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주로 60대 이상 고령 환자분들이 많으신데, 나이가 들면서 연골 손상이 발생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통증이나 염증을 일으키는 그런 만성 질환이 바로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주로 원인은 노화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외에도 체중이나 관절의 과사용, 외상이나 유전적인 요인 등으로 복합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증상은 무릎의 통증이나 부종이 가장 많고, 평지 걸으시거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 불편함을 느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움직임에 제한이 생기면서 일상생활이 불편하시게 됩니다. 국내에서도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퇴행성 관절염 환자 수가 이미 400만 명에 육박하고 있을 정도로 매우 흔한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비교적으로 젊은 50대, 60대 환자분들이 이제 최근에 퇴행성 관절염으로 병원을 많이 찾고 계십니다. 이 경우에는 질환의 정도에 따라서 인공관절 수술보다는 생활습관 교정이나 체중 감량, 약물이나 주사 치료와 같은 그런 보존적 치료를 더 적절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의 나이와 상태에 맞게 적합한 치료 방법을 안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 저희 병원에서는 최근에 환자 맞춤형 그런 치료 방법들에 대해서 연구하고 실제로 임상에 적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무릎 건강 관리를 위해서 첫 번째는 체중 관리하는 건데요. 체중이 너무 많이 증가하게 되면은 무릎에 이제 압력이 많이 가해지면서 통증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체중이 너무 늘지 않게 조심하는 게 첫 번째 이제 제가 하는 관리고요. 두 번째는 무릎에 안 좋은 활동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양반다리 하시거나 쪼그려 앉거나 무릎을 꿇거나 계단을 오르내리는 활동들은 무릎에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들을 안 하는 게 두 번째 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무릎에 운동을 하는 건데, 무릎 운동할 때는 체중이 좀 덜 실리는 운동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그냥 평지만 걷는 거, 아니면은 실내 자전거 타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헬스장에서는 레그 프레스라는 운동들이 있는데, 그런 운동이 저한테는 통증을 일으키지 않고 근력을 키우는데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을 할 때에는 운동하실 때 통증이 너무 심하시지 않은 범위 내에서 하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 만약에 운동을 했는데 다음날 너무 아프시거나 그 밤에 너무 아프시다면은 그 시간을 줄이시거나 아니면은 강도를 줄이셔서 하는 것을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선 퇴행성 관절염은 관절 연골의 손상 정도에 따라서 보통 1기부터 4기로 나눕니다. 그래서 1기에서 2기는 초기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거는 엑스레이로도 구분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초기 단계에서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런 체중 관리나 아니면은 보존적인 치료 방법인 운동, 약물이나 주사 치료 같은 것으로 시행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엑스레이에 관절염을 제대로 볼 수 있는 정도는 아마 3, 4기 정도부터는 눈에 띄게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엑스레이 상에서 뼈와 뼈의 간격 사이가 좁아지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보존적인 치료가 효과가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적인 치료를 권해드리고 있고, 그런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그 O자 다리라고 하는 내반 변형이 있는 분들한테는 그런 그 절골술을 통해서 관절의 축을 바꾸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연골판 같은 것들이 안 좋으실 때에는 연골판 수술을 하는 관절 내시경 방법도 있겠습니다. 그 이후로 진행돼서 이런 방법들로도 조절이 안 되시는 경우에는 인공관절 치환술을 할 수가 있겠고, 인공관절 치환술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부분 인공관절 치환술이라고 해서 안 좋은 부분만 치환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전치환술이라고 해서 안 좋은 연골을 전체적으로 다 바꾸는 수술이 있겠습니다. 전체라고 하시면 오해하실 수가 있는데 다 바꾸는 거는 아니고 저희가 관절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내측, 외측, 앞측이 있는데 이 세 가지를 바꾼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퇴행성 관절염은 단계별로 증상과 손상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무엇보다 조기에 진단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전에 했던 기본 인공관절 치환술은요, 그 의료진의 그런 숙련도와 경험을 바탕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 전에 찍은 엑스레이를 통해서 원하는 각도로 이게 절제를 하게 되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 축의 90도로 절제를 해서 치환물을 삽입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로봇 시스템을 도입하게 되면서 수술 전에 CT를 촬영하게 되고 그 CT를 가지고 3D 모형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그 각도나 절제되는 그 범위를 결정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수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 사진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그 로봇팔을 이용해서 제가 수술을 하게 되는데, 그 로봇팔이 이 경계 부분을 벗어나게 되면은 동작을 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그 주변에 있는 연부 조직 같은 그런 손상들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들이 더 늘어나게 됐습니다. 또 세 번째는 치환물의 그 정도를 3D 모형으로 만들어 놓게 되었는데, 이 각도나 범위를 저희가 조금씩 세밀하게 조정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원래 가지고 있던 그런 정렬 모양이라든지 수술자가 원하는 그런 정렬의 모양을 이 로봇 시스템을 이용하게 되면은 훨씬 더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고 실제로도 정확하고 정밀하게 수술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수술방의 문이 열렸다. 인공관절 수술은 치밀하고 정밀한 사전 계획이 핵심. 누군가의 무릎에 생명을 불어넣는 일은 막중한 책임이 따르는 일이기에 누구보다도 철저한 준비를 하고 수술에 임하는 최병선 교수다. 수술이 시작되고 의료진의 집중이 최고조에 달하는 때가 바로 지금이다.
퇴행성 슬관절 그 관절염이 있는 환자분을 수술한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퇴행성 관절염은 1기부터 4기까지가 있었는데 이번 환자는 퇴행성 관절염 4기인 환자분이셨고 인공슬관절 전치환술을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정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뼈를 반듯하게 맞추는 수준을 넘어서 무릎 관절 전체의 균형과 기능을 결정짓는 것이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렬이 어긋나게 되면은 인대에 불필요한 긴장이 가해지거나 관절 축이 틀어져서 통증이나 불균형한 움직임 혹은 나아가 인공관절의 조기 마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로봇 보조 수술의 경우에는 환자 개개인의 다리 정렬 상태를 3D CT로 정밀하게 분석해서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수술 계획을 세우고 실제 수술에서도 그대로 구현시킬 수 있습니다. 환자 고유의 정렬을 최대한 정확하게 재현하는 것이 결국 인공관절 수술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환자의 출혈과 통증도 줄이고 회복을 돕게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최근에는 무릎 관절 손상이 심해지기 전에 미리 수술을 선택하는 환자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무릎의 주요 인대를 최대한 보존하면서 인공관절을 삽입하는 보존형 임플란트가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보존형 임플란트는 후방 십자 인대와 같은 것들을 최대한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된 인공관절입니다. 후방 십자인대는 무릎의 안정성과 균형뿐만이 아니라 움직임을 감지하는 감각적인 역할도 담당하기 때문에 이 구조를 살려두면 훨씬 자연스러운 관절 움직임과 빠른 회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실제 임상에서도 보존형 임플란트를 적용한 환자의 경우 재활 속도가 빠르고 재수술도 낮게 보고되고 있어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술 일정을 모두 마친 늦은 오후. 잠깐 눈이라도 붙이는가 했는데 앉아서도 자료를 둘러보며 환자 생각에 여념이 없는 최병선 교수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부분 치환술이 가능한 경우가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앞에 말씀드렸던 전치환술의 경우에는 내측, 외측, 앞측을 이렇게 바꾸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부분 치환술은 내측에만 관절염이 국한되어 있는 경우, 혹은 외측에만 있는 경우, 혹은 내측과 앞측에 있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우리나라에서 실제적으로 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부분 치환술은 절삭 범위가 상대적으로 제한적이다 보니까 세밀한 정밀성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로봇 보조 수술의 경우에는 수술 전 환자의 무릎을 3D로 시각화해서 절삭 위치랑 깊이를 미리 계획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이용해서 수술 중에 로봇팔이 설정된 범위를 벗어나지 않게 제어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절삭을 줄일 수가 있고, 또 중요한 신경이나 인대를 손상당하지 않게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네, 그 인공관절 로봇 수술을 진행하게 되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가장 큰 장점이 정확도와 정밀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를 이용해서 환자한테 맞춤형으로 인공관절을 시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연부 조직 손상이 감소할 수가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뼈 절제를 감소시킬 수 있기 때문에 출혈량 감소, 그로 인해서 통증이 감소되거나 회복 속도가 향상되는 등과 같은 장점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저희 교실에서도 그 인공관절 수술을 할 때 로봇을 사용할 때와 손으로 할 때 비교를 하였는데 1년까지는 로봇 수술의 경우가 조금 더 빠른 회복 속도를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 모든 환자분께 로봇 인공관절 수술을 권하지는 않습니다. 환자의 나이나 관절 손상 정도에 따라서 약물 치료나 물리치료, 주사 치료와 같은 보존적 치료만으로도 충분하게 관리가 되고 개선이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수술까지 필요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수술이 필요한 경우라 하더라도 뼈의 강도가 약해서 임플란트가 안정적으로 고정되기 어려운 분들이거나 아니면 기저질환으로 심혈관계 질환이나 호흡기 질환, 당뇨가 조절되지 않는 등과 같이 전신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은 환자분들은 마취나 수술 자체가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께서 직접적으로 그런 걸 고려해서 수술을 신중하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환자분 개개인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그 결과에 맞춰서 가장 안정적이고 효과적인 그런 치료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그냥 인터넷에서 혹은 유튜브에서 돌아다니는 정보만으로 결정을 하시기보다는 수술 전에 전문의와 충분하게 상담을 하고 나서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덧 시간은 흘러 하루의 끝을 바라보는 시각. 하지만 최병선 교수의 하루는 쉽사리 끝나지 않는다. 그야말로 눈 떠서 눈 감을 때까지 환자로 시작해 환자로 끝나는 하루를 보내는 최병선 교수다.
네, 오늘 하루가 정말 참 빠르게 지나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일정이 다 환자분들을 위한 소중한 일이기 때문에 대충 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체력적으로 쉽지 않지만 수술을 마친 환자분들께서 통증 없이 걸으시는 모습을 보면은 그 순간에 모든 피로가 사라지고 뿌듯한 기분이 드는 것 같습니다. 특히 저를 찾아주시는 고령의 환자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걷는다는 게 결코 젊은 사람들만의 특권이 아니라는 겁니다. 조금 느리고 조심스럽더라도 꾸준히 치료를 이어가면 다시 걸으실 수 있고 삶의 기쁨과 활력을 되찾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환자 한 분 한 분을 중심에 두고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찾기 위해 늘 고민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수술 그 자체가 아니라 환자분이 다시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걸어가실 수 있도록 돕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가능성을 끝까지 믿고 환자분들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고 싶습니다.
환자의 움직임을 되찾기 위한 노력. 그 중심에는 언제나 의료진의 진심이 있습니다. 걸을 수 있다는 기쁨을 선물하기 위해 정형외과 최병선 교수의 오늘은 내일도 계속된다.